그리고 공무원분이 종이 번호판을 달고, 그러니까 세금이 압류, 그러니까 세금이 너무 많은가 봐. 그러니까 체납된 세금이 많으니까, 택시 번호판을 영치를 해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, 세금 못 내거나 그러면, 차가 영치가 됩니다. 영치가. 예, 영치가 되는데, 그것도 공무원분이야. 더군다나 또 여자분이야. 번호판을 떠가니까 종이를 앞번호판에다 해놓고 거기다가 차남바를 적어서 다닌 거야. <laughs> 하얀 종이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12바에 예를 들어서 뭐 1, 1, 2, 3, 4 이렇게. 야, 근데 이거를, 야, 대단한 능력이야. 한 4개월 동안 하고 다닌 건가 봐요. 그래도 안 걸렸나 봐. 신기하네. 더군다나 공무원분이 무슨 생각을 갖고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, 예, 종이 번호판을 갖고 120회 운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단속에 걸려서 징역 6개월을, 예, 선고를 받았습니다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아세요? 아니, 일반 공무원분들도 종이 번호판 달고 운행하다가 걸렸어. 그래갖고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았거든요. 아니, 근데 왜 우리 서울 그 서부역에 있는 가짜 택시는 뭐 종이 번호판 같아. 거기다가 지가 무슨 장군인지 대통령인지도 모르겠고 거기다 별표시 딱 하나 해놨더라고. 걔는 수십 개월을 달고 다니나 봐. 몇 년을 그렇게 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징역도 안 살아? 아, 여기는 공무원이니까 징역 살아야 되고, 아, 얘는 그냥 일반 국민이고 일반 시민이니까 불쌍하니까 구속을 안 시키는 거야? 에? 얘가 더 나빠. 얘는 외국인 상대, 국민을 상대로, 시민을 상대로 택시 흉내내면서 불법 운행을 하고 있어요. 돈 받으면서. 번호판이 없다니까? 단톡방에 올라온 거, 밴드에 올라온 거 보니까 경찰이 와서 단속도 해. 단속도 하더라고 보니까. 근데 한 번을 얘는 구속을 안 시키나 봐. 아니, 사회의 암적인 존재. 아니, 그런 택시, 그런 가짜 택시들, 렌트카 택시들을 때려잡아야지. 종이 번호판, 양심은 있네. 종이 번호판. 얘는 그래도 12바에 1, 2, 3, 4 예를 들어서. 걔는 번호판도 없어. 번호도 안 써. 그냥 별표 하나야, 별표. 자긴 공무원이래. 그냥 자기 공무 중이래. 공무 수행 중이래. 아, 이런 거나 때려잡아요. 이런 거나 빨리 구속을 시켜서 외국인 관광객을 보호하고 서울 시민을 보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야, 이런 무법천지가 나는 따로. 서울시 대단해. 서울시 대단해. 우리 서울 경찰청도 대단해. 경찰도 대단하더라니까. 이런 거 왜 구속을 안 시키는 거예요? 엄청나게 걸렸대. 엄청나게 단속을 당했나 봐. 그래도 얘네 배짱 영업하는 거야. 아이씨, 뭐 어때? 아유, 야. 벌금 안 내도 야, 과징금 안 내도 야. 뭘 안 그러더라. 구속도 안 시켜. 아, 나 한 땅 뛰면 3, 40만 원이야. 아이, 외국 애들 오면 한 100만 원씩 받으면 되는데, 뭐. 지금 도로에서 이렇게 할부하고 다녀요. 이런 거부터 때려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공무원 신분으로 종이 번호판 달고 다니니까 징역 6개월 선고하고, 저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은 가짜 택시, 렌트카 택시로 택시 흉내 내면서 앞번호판에 번호판도 없고 별 표시하는 거 하나 딸랑 씌워서 다녀도 구속되는 것도 없이 다니고. 이게 대한민국입니까? 이게 정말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벌어지는 일입니까? 내가 봤을 때 이거 어디다 저기 CNN인가 이런 데다가 저기 한번 제보 한번 해봐야겠어. 대한민국은 종이 번호판 저렇게 달고 다니고 별 표시하고 다니는 택시 영업하고 다닌다고. 에? 세계적인 이슈 한번, 대한민국 이상한 도시라고, 이상한 도시 서울이라고 그렇게 한번 얘기 좀 하고 다녀야겠어. 에? 해외에다가 제보 좀 해야겠어. 해외에다가. 대한민국은 이런 택시가 몇 년을 하고 다녀요. 버젓이 영업하고 다닙니다. 이렇게 하고 다녀야겠어. 서울시 빨리 조치하세요. 고발 조치하셔서요. 재판 나오게 하셔서요. 저 공무원도 6개월 때렸잖아. 얘는 4개월 운행했대. 얘는 근데 몇 년 운행하는 거야. 아, 이런 애들이 2, 3년은 그냥 5년 그냥 푹 썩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에? 그리고 여태까지 부당이득 챙겨온 거 다 몰수하세요. 차량도 몰수하시고요. 이런 가짜 택시 콩밥 좀 먹여라. 좀 이렇게 서울시한테 얘기 좀 하고 싶습니다.